일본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재확산되는 와중에 도쿄도립학교 이백오십삼 개교가 교내 행사에서 국가인 기미가요를 제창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비말 감염을 우려로 교가는 부르지 않았는데 기미가요는 제창한 곳도 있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십 일 도쿄신문에 따르면 도쿄 내 중학교, 고등학교, 특별지원학교 등 이백삼십오 개 모든 학교가 교내 행사에서 기미가요를 제창했다고 합니다. 특히 졸업식에서 노래를 부를 때 비말 감염을 우려해 교가 제창은 포기했으나 기미가요는 빠짐없이 부른 학교도 있다고 하는데요. 도쿄도 학교의 일장기 게양과 기미가요 제창 여부가 실린 실시 상황 보고서에 따르면 올해 삼월 일일부터 같은 달 하순까지 도쿄의 중학교, 고등학교, 특별지원 학교 등 이백삼십오 개 모든 학교가 국가를 제창했다고 밝혔습니다. 도쿄도 교육위원회 등에 따르면 아베 신조 총리가 전국 모든 학교에 일제히 휴교 요청을 한 지난 이월 이십칠일부터 비말 감염 방지 때문에 국가 제창 여부와 혹시 부르지 않을 경우 문제가 되는지 등에 대한 문의가 잇따랐다고 하는데요. 교육위원회는 다음 날인 이월 이십팔일 현장에서 판단해 달라는 취지의 문서를 전달했습니다. 하지만 직접 관리하는 도립학교에는 국가제창 실시 방침에는 변함이 없다는 통지를 했다고 하네요. 결국 이백삼십오 개 학교가 모두 기미가요를 제창하게 됐지요. 한 학교의 교장은 노래하지 않는 것으로 생각했으나 문서가 왔기 때문에 국가만 불렀다. 교가 등 다른 노래는 감염 리스크를 떨어뜨리기 위해 노래하지 않았다고 토로했습니다. 교육위원회 측은 감염 상황이 현재와 같이 심하지 않아 적절히 교육과정을 실시하기 위해 지시했다. 시간 단축과 참가자 제한 등 환경도 정비돼 적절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교육정책에 정통한 요토리야마 요스케 니가타 대학 교수는 사상의 자유를 위해 기미가요 제창 시 기립하지 않은 교직원들에게 위원회가 계속 처분을 내린 점을 들며 몇백 명에게 징계 처분을 한 결과 노래하지 않는 것이 합리적인데 위축돼 판단할 수 없는 교육 현장의 사고 정지를 보여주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기미가요는 일본의 국가로 천황의 통치 시대는 천년만년 이어지리라는 일왕의 시대가 영원하기를 염원하는 내용이 담긴 노래입니다. 천팔백팔십 년 처음 만들어져 메이지 일왕의 생일 축가로 처음 불려진 뒤 일본 국가로 사용됐으며 제이 차 세계대전 후 폐지됐다가 천구백구십구 년에 다시 일본의 국가로 법제화됐습니다. 일왕을 찬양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일본 극우단체 회원들이 군복을 차려입고 태평양 전쟁 전범 등이 합사된 야스쿠니 신사를 참배할 때 주로 부르는 노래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코로나십구 확산 감염 우려로 교가는 부르지 않게 하면서 기미가요는 부르게 한 일본 학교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영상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